많은 분들이 연예인 하면 당연히 강남이나 청담동을 떠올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연예인들의 주거 선택지는 서울 중심부에서 벗어나 경기도권으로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화려함보다는 실거주 만족, 합리적 가격, 미래 가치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연예인 집 소개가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연예인들이 실제 거주 중인 경기도 아파트 9곳을 실거래가, 평면 구조, 세대수, 교통호재 등 검증 가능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중요한 부동산 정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순위별로 연예인들이 거주하는 경기도 가성비 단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9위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9위는 코요태 빽가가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진 경기도 김포시 운양동 라피아노입니다. 2019년 2월 입주한 타운하우스로 세대수는 174세대 총 14개 동, 주차는 세대당 1.02대입니다. 라피아노는 한강생태공원, 모담산 등이 인접해 있어 쾌적한 환경입니다. 학교는 하늘빛 초등학교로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타운하우스 설계 특성상 옥상 정원, 테라스, 베이스먼트 등 다양한 녹지 실외 공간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타운하우스와 아파트의 특성을 혼합한 구조이며 노출형 조망과 프라이버시 확보 측면에서 주거 쾌적성이 높습니다. 층수와 구조에 따라 하한가 7억 2,500만 원에서 상한가 9억 8천만 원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 단지는 김포골드라인 접근성과 한강 신도시 생활권의 이점을 갖고 있어 서울권 접근성 개선 기대감이 존재합니다. 다음은 8위입니다. 방송인 김구라 씨가 거주자로 알려진 경기도 고양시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3단지 블루밍입니다. 2010년 10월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는 1435세대, 주차는 세대당 1.84대입니다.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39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일초등학교가 가까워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인근의 대형 상업시설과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며 인근 택지상업시설 개발 계획으로 교통 및 생활권이 앞으로 기대됩니다. 이 아파트 39평은 21년 6월 최고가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5년 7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30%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도 호가 평균은 5억 9천만 원입니다. 다음 순위는 7위입니다. 7위는 배우 심영탁 씨가 거주지로 알려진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의 다산효성 해링턴 타워입니다.
2010년 3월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는 234세대 총 2개 동, 주차는 세대당 1.75대입니다. 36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 단지는 남양주 미금초등학교가 도보로 11분 거리에 있고 또한 다양한 상권이 인근에 있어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쉽습니다. 이 단지는 다산신도시 중심 생활권에 위치하며 상권과 학군, 공원이 함께 어우러진 지역이라 공공인프라가 밀집한 지역에 속합니다. 이 아파트 36평이 23년 11월 최고가 7억 250만 원에 거래되었고 25년 3월 7억 원에 거래되면서 큰 폭 없이 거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36평 매물가는 7억 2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6위입니다. 6위는 개그맨 김대희 씨 거주지로 알려진 경기도 남양주 호평동의 호평파라곤입니다. 2010년 12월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는 1275세대 총 25개 동, 주차는 세대당 1.79대입니다. 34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입지를 보면 효평초등학교에 배정받고 도보로 4분 거리입니다. 단지 가까이에 상가와 편의시설이 있고 호평역 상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천마산과 호평천이 인접해 있어 주거 환경이 쾌적한 편입니다. 교통은 시내 접근성이 무난해 실수요자 수요가 꾸준했던 지역입니다. 이 아파트 34평이 22년 9월 최고가 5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근 25년 9월 5억 1,300만 원에 거래되면서 12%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 평균은 5억 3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더 많은 지역별 부동산 소식과 시세 분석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부동산 시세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부동산 데이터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순위는 5위입니다. 5위는 가수 신화의 전진씨 거주지로 거론된 경기도 고양시 식사동의 위시티 일산 2단지 자이입니다. 2010년 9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는 1975세대 총 18개 동, 주차는 세대당 약 2.14대입니다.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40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교는 도보로 3분 거리의 양일초등학교로 통학을 하며 단지 주변에는 체육공원과 놀이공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인근에 지하철이 없다는 게 단점이지만 경의중앙선 풍산역까지 자가 이용이 편리합니다. 이 아파트 40평 기준 21년 7월 최고가 8억 2,500만 원까지 거래되었고 25년 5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무려 16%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 평균 가격은 6억 9천만 원 선입니다. 다음은 4위입니다. 4위는 배우 이미숙 씨가 거주지로 알려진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이편한 세상 테라스 5포 2단지입니다.
2018년 7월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는 189세대 총 4개 동, 주차는 세대당 1.4대입니다. 43평 내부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입지를 보면 광주 광명초등학교가 도보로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자차로 이동할 경우 인근의 대형 백화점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셔틀과 자차로 이동할 경우 주요 편의 시설 접근이 쉬우며 주변에 근린공원과 녹지가 조성돼 주거 환경도 쾌적한 편입니다. 이 아파트 43평이 22년 5월 최고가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5년 9월 6억 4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14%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43평 매도 호가 평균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다음 순위는 3위입니다. 3위는 방송인 송은이 씨 거주지로 알려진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DMC 리슈빌 더 포레스트입니다. 2019년 2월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는 969대, 주차는 세대당 1.3대입니다. 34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입지를 보면 학교가 향동 숨내초등학교로 도보 4분 거리이며 향동지구 자체 내에서도 상권이 빠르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 숲세권에 위치해 있어 주거 환경이 쾌적한 편입니다. 향동역 신설 계획이 예정되어 있으며 마곡 상암 접근성도 우수하여 미래가치가 높게 평가됩니다. 이 아파트 34평이 21년 9월에 최고가 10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고 25년 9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22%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도 호가 평균은 8억 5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2위는 가수 김완선 씨가 거주 중인 경기도 용인시 보라동 민속마을 쌍용입니다. 2002년 5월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는 1596세대, 주차는 세대당 1.73대입니다. 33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입지를 보면 나곡초등학교가 도보로 2분 거리에 인접해 있으며 단지 내 상가와 인근에 병원, 마트, 학원가 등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차를 이용할 경우 경부고속도로 수원신갈 IC와 영동고속도로 IC 접근성이 좋아 편리합니다. 이 아파트 33평이 21년 9월에 최고가 5억 4,800만 원에 거래되었고 25년 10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34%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도 호가 평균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마지막 순위 1위입니다. 1위는 배우 김승수 씨가 거주 중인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의 위시티 일산 4단지자이입니다.
2010년 8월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는 1288세대 총 12개 동. 주차는 세대당 2.44대입니다. 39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입지를 보면 원중초등학교가 도보로 6분 거리에 있으며 학군, 조망, 쾌적한 주거 환경을 모두 갖춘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 위치한 중앙공원과 마두도서관, 그리고 인근 백석학군까지 더해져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 아파트 39평이 21년 5월 최고가 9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5년 3월 6억 5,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31% 하락했습니다. 현재 39평 매도 호가 평균은 7억 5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연예인 거주 가성비 아파트 위시티 일산 4단지 자이가 1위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9개의 단지를 비교하면 몇 가지 패턴이 나타납니다. 첫째, 대부분의 단지는 매매가 기준 5억에서 10억 원대 범위에 속합니다. 연예인이 선택한 집 역시 과도한 과투자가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대의 프리미엄 단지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둘째, 브랜드 아파트만 선택한 것은 아닙니다. 입지, 교통호재, 생활 인프라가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작용했습니다. 셋째, 개발 호재 요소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예컨대 호평 파라곤은 GTX-B에 대한 기대감, DMC 리슈빌 더 포레스트는 향동역 신설 예정 등이 미래 가치를 높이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개발 계획이 늦어지거나 무산될 수 있고 금리 상승이나 수요 둔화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연예인들이 선택한 아파트는 화려함보다 실속, 랜드마크보다는 입지와 값어치라는 기준이 더 중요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소개한 단지들은 실제 연예인이 사는 집이라는 화제성 외에도 데이터와 실거래 기준으로 의미 있는 선택지들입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 영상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살고 계시거나 궁금한 지역, 단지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시장의 흐름과 지역별 변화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누구보다 먼저 그리고 정확하게 부동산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뒤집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